오케이, 빡!
저리 화이팅! 가볍게 가볍게 앞손 앞손 앞손. 그렇지. 그렇지. 어, 좋다.
바로 올리고.
자, 가볍게 침착하게 침착하게.
그렇지.
가드 올려야지. 가드 가드. 그렇지.
어, 좋아.
좀 더 가볍게 좀 더 가볍게.
계속 들어가요, 지금.
가드 잘해 가드. 오케이. 원투로 들어 원투로.
하나 더, 하나 더.
우리 연습한 거 우리 연습한 거 우리 연습한 거 우리 연습한 거.
앞손으로 끝낸다, 앞손으로.
아래 위로. 그렇지. 머리 움직이고. 그렇지. 머리 흔들어주고. 그렇지. 어, 잘한다. 그렇지. 앞손 앞손 앞손. 자, 천천히 압박하면서 들어올 때 오른손. 들어올 거야. 들어올 때 오른손 준비. 천천히 압박하면서 걸, 걸 준비.
뒷손으로 걸 준비해요, 뒷손으로.
다시 우리도 걸 준비.
들어오면 바로.
그렇지. 가드 올리고 가드. 그렇지. 어, 잘한다.
주먹 너무 커요.
침착하게 침착하게. 앞손으로 압박. 앞손으로 압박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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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야지. 발 움직여야지. 그렇지. 다시 앞손 다시 앞손. 들어올 때 또 준비. 투나 오버헤드 준비. 아이.
오케이, 박스.
지금처럼 하면 돼. 천천히 침착하게 호흡하면서 호흡하면서 호흡해야지. 호흡 호흡.
그렇지.
앞손. 그렇지. 오이, 좋다.
세 개, 세 개. 주먹 오른쪽 너무 커요.
오른손. 그렇지. 한 번 더, 한 번 더. 계속해. 계속 밀어. 네, 다시 앞손. 그렇지.
왼손까지.
빠졌다가 원투. 빠졌다가 자, 가드 올리고.
그렇지.
물리면 안 돼. 물리면 안 돼.
바로 떨어진다.
돌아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.
그렇지.
침착하게.
좋아.
스위치하면 그냥 들어가서 때리면 돼. 다시 앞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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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손. 그렇지.
그렇지.
오케이. 파이팅! 그냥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. 네, 오케이. 한 번 더. 어, 잘 들어갔다. 그렇지. 한 번 더. 그렇지. 움직이면서. 그렇지. 어, 잘한다. 계속 들어가. 빠지지 마. 빠지지 마. 빠지지 마. 계속 들어가. 먼저 들어가. 먼저. 먼저 해야 돼. 먼저.
그렇지.
안 아프잖아.
그렇지.
먼저. 그렇지. 한 번 더. 어이.
세 개 내야지, 세 개.
그렇지. 한 번 더. 계속 들어가. 계속.
세 개. 나 보지 마. 세 개.
계속. 그렇지. 한 번 더 들어. 그렇지.
원투, 원투.
자, 들어가. 아니, 빠지지 마. 빠지지 마. 테스트 받지 마. 계속 그렇지. 앞손 던지면서 압박.
먼저요, 먼저.
몸 뒤로 빼. 그렇지. 아, 잘한다. 괜찮아, 괜찮아.
해, 해, 해. 그렇지. 지금 해야 돼.
가드 올려. 그렇지. 야, 계속 들어가, 계속.
그렇지.
계속, 계속. 그렇지. 계속 들어가야지, 계속 들어가야지. 먼저 해, 먼저.
고개 말고.
투 훅, 투 훅, 투 훅. 그렇지. 한 번 더. 발 살리면서. 스텝 살리면서 가야지. 스텝 살리면서. 또 주고 빠지면서. 그렇지. 한 번 더 들어가야지. 안 들어가면. 안 힘들잖아. 안 힘들잖아.
끝까지.
네, 계속해.
끝까지.
계속 거기서 해. 거기서. 붙어서 계속 들어가. 계속 들어가. 발 붙여놓고, 발 잘 붙여놓고. 헤이, 어이, 바디 좋다. 헤이, 그렇지. 계속해. 계속 거기서. 붙으면 어퍼나 훅으로. 그렇지. 먼저 해. 먼저. 상대 지쳤어요. 지쳤어. 위아래만 들어야지. 위아래. 위아래. 그렇지. 한 번 더. 한 번 더. 그렇지.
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.
또. 한 번 더. 그렇지. 계속 계속. 그렇지. 자, 들어가. 들어가. 계속 들어가.
바로 잘 올리고.
헤이, 계속. 끝내. 끝내. 삼십 초 남았다. 삼십 초. 발 박아. 발 박아. 발 박아. 들어가면서 계속 박아. 가드 올리고.
앞손까지 뻗어요.
계속 들어가야지. 계속 들어가야지. 한 번 더. 한 번 더 들어. 계속 들어가. 원투 훅으로, 원투 훅. 훅. 그렇지. 한 번 더.
앞으로 나갔어야지.
훅 엎어. 원투 훅 엎어. 헤이, 그렇지. 계속 들어가야지. 헤이, 한 번 더. 또, 또, 또. 상대 지쳤어, 지쳤어. 그렇지. 바디 좋다. 한 번 더. 헤이, 계속해. 거기서 해. 거기서. 아이, 빠져.
경기 종료. 홍코너 전우진 선수 승리.